그럼 혹시 화상 치료 중에 신체 운동을 시작할 수 있는 시기가 좀 있을까요?
다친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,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손상 깊이가 깊어가지고 잘 안 낫거나 오래 걸릴 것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흉터도 나중에 따라오게 돼 있는데, 운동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혈류량이 이제 증가하기 때문에 회복 부위 밑에 혈관들이 많이 늘어나 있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그 혈류에 영향을 많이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운동뿐만 아니라 조금만 더워지거나 술같이 이제 말초혈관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, 그다음에 매운 것들 먹고 이러는 것만으로도 회복 부위에 통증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, 이제 그런 취지에서 보자면은 운동 자체는 다 낫고도 어느 정도는 삼가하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운동할 때 땀이 나오면은 그 땀 또한 또 화상 부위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요?
엄밀히 얘기하면은 그 화상 소독을 한 부위에 딱 이렇게 잘 생각해 보시면 덮여져 있으면 반드시 외부와 완전히 차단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, 거기 다친 곳이 피부라고 하면은 땀구멍이 반드시 존재하게 돼 있고요. 어느 부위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덮어놓은 그 어느 부위라 할지라도 항상 땀이 분비되고 있고 피지선에서 나오는 피지 성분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것들을 오염이 됐다고 표현하진 않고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는 조직의 일부도 항상 이 드레싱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땀이 많이 나서 문제가 되는 것보다는 땀이 나서 이 드레싱 자체가 이제 들뜨거나 이러면서 오염될 이제 기회가 생기면 그게 좀 위험할 것 같고요. 운동 자체는 아까 말했던 그런 효과 때문에 삼가라고 말씀드리지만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삼가하셔야 된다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수영같이 애초에 운동을 물속에서 하게 되는 이런 운동 또한 안 하는 게 좋나요?
일단은 저희는 한 달 정도는 운동을, 수영 같은 것들을 삼가하라고 말씀드립니다. 이유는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마지막 장벽이 이 표피라고 하는 조직인데, 표피가 막 재생됐을 당시에는 두께도 얇을 뿐더러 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수영장에 있는 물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 있는 균들을 죽이기 위해서 락스 성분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피부 자극을 많이 일으키게 돼 있고, 아주 얇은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화학 물질이 노출되게 된다면은 조금씩 손상을 받으면서 이제 환부가 벗겨지거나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고, 거기를 통해서 물속에 있던 균들이 이제 2차 감염을 일으키면서 문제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피부 장벽이 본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시점에서 다시 수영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. 통상적으로 저희가 다 낫고 한 달 정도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다리에 화상을 입었는데 어쨌든 상체를 운동하기 위해서 여기 힘만 들어가는 상황이다.
그렇죠.
이런 것도 조금 회복하는 데 도움이 안 되나요?
하지 화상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조그마한 화상보다는 이제 큰 화상, 일반적으로 이제 활동에 의해서 문제나 이제 통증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 화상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상체 운동뿐만 아니라 단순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해당 환부에 우렬, 전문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정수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심장이라는 펌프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있으면은 높이 차이에 따라서 그 정수압이라는 게 걸리게 돼 있고, 해당 환부에 이제 피가 거꾸로 올라오는 것만큼 이제 정수압이 반대로 눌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가 더 쏠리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거기다가 만약에 운동을 하게 되면 혈류가 많이 돌게 되면 전신으로도 영향을 끼치게 돼 있고, 밑으로 내려갔다 돌아오는 피 양이 많아지면 아까 얘기했던 정수압이 걸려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혈류가 거기에 우열이 되겠죠. 쉽게 얘기해서 아무리 상체 운동만 한다 하더라도 혈류량이 많아지고 하면은 하체 쪽으로 피가 더 쏠리게 되고 통증 또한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. 해당 현상은 단순히 통증만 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부 경우에는 과하게 하시는 경우에는 혈색소가 침착되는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직액으로 피가 이제 스며들 정도로 나오시는 현상들도 더러 많이 보이기 때문에 결국 운동은 상체 운동만 한다고 해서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하지, 발 쪽에 관련된 화상일 때는 전문가하고 잘 상의해 가지고 운동 시작 시점을 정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